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표정이 좀 오늘 비장하죠? 네, 제가 오늘은 퇴근하고 나서 미용실에 왔습니다. 네, 제가 오늘 머리 혼자 자를 거고요. 준비물은 이 숯가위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네, 미용실 가는 돈도 아낄 겸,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한국에서 숯가위를 챙겼는데 숯가위 가위가 저기가 안 돼, 금지더라고요. 그 비행기 기내 반입이 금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다시 이렇게 하나 샀어요. 네, 그래서 오늘 한번 머리를 한번 잘라보려고 해요. 제가 안 그래도 좀 머리에 숱이 많은 편이라서 이 숱을 좀 치면서 어차피 이게 잘 안 잘리니까 크게 걱정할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좀 장발이시면은 한번 해보시는 게 이게 되게 재밌어요. 저는 옛날부터 머리를 막 혼자 바리깡으로 막 밀고 막 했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술 먹고 거울 보면서 했다가 여기 구렛나루고 여기 이렇게 다 날아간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여기가. 네, 아마 친구들은 기억할 텐데. 그래서 오늘 한번 머리를 잘라보려고요. 일단은 숱을 좀 먼저 이렇게 좀, 사실 저도 오늘 두 번째라서 조금 긴장되네요. 네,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쭉쭉 잘라주시면 돼요. 어차피 숱을 치는 거라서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옆머리가 지금 너무 길어서 이쪽도 좀 잘라주려고요. 이렇게 잘라주면 잘 보세요. 잘 안 잘리죠? <laughs> 자, 근데 조금씩 다 잘려 나갑니다. 여기가 그리고 이렇게 문이 다 닫혀 있어서 밖으로 머리카락은 아마 안 튀어나갈 거예요. 그래서 혼자 이렇게 머리 자르고, 여기 또 쉐어하우스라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끝나고 다 정리하고 나갈 생각입니다. 일단 숱을 먼저 치고, 그리고 아이씨, 그냥 미용실 갈까? 그래도 한번 끝을 봐야 되니까 숱을 이런 데를 먼저 치고, 그리고 나중에는 길이를 어떤 식으로 자를 거냐면은, 이게 아무리 숯가위여도 이게 잘리긴 잘 잘리거든요. 지금 티가 안 나지만 제가 머리숱이 워낙 많아서 잘 안 잘리네. 일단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두 번째 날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앞머리를 제가 좀 자르긴 해야 되거든요. 지금 좀 흉측해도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앞머리 이렇게 모아서 이런 식으로 모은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자, 지금 진짜 보이시죠? 잘려 나가는 게 안 보이나? 이렇게 되면 길이도 조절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어차피 머리가 길어서, 그리고 뭐 실패해도 어차피 머리는 다시 자라나잖아요. 이렇게 쭉쭉쭉 잘라줍니다. 그러면은 지금 생각보다 머리카락이 아래로 많이 떨어지거든요. 네, 지금 짝짝이가 된 것 같지? 거의 코까지 오거든요. 코까지 오는데 일단 계속 한번 잘라봐야 될 것 같아요. 이쪽 잘랐으니까 이쪽도 한번 잘라주고. 그리고 제일, 이게 무슨 궁상이야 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처음에만 이런 식으로 조금 복잡할 거고 나중에 되면 아마 좀 숙달이 돼서 굉장히 편해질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일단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는데, 그냥 이거 미용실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뒷머리도 너무 지금 거의 목을 지금 거의 감싸려고 하고 있고요. 반 정도. 네, 그래서 뒷머리도 한번 잘라줄게요. 뒷머리는 좀 더 좋은 걸 살 걸 그랬나? 이거 9,000원짜리거든요. 이거 숟가위. 잘리는 소리가 안 나는데? 이거 보여드리면 안 될 부분 보여드렸네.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 텐데, 근데 지금 제가 바닥을 한번 머리카락 잘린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지금 알몸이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생각보다 지금 앞머리가 아까 코를 조금 넘었는데 그래도 많이 잘 잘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옆에 옆머리, 이게 진짜 말 그대로 수술 치는 거라서, 네, 수술 치면 여기가 또 호주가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여기 또 브리즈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이거 아마 지금 이거 영상 보시는 미용사분, 제가 근데 그렇게 유명한 게 아니니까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지만 쓰레기 같은 짓을 왜 하냐 그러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돈도 아낄 겸 재밌더라고요. 네. 너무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이게 땀나네. 그래서 그리고 지금 확실히 손으로 만져도 많이 가벼워졌어요. 이게 굉장히 가벼워지고, 네. 원래 머리 이렇게 들고 다니면 살짝 이렇게 거북목처럼 앞으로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무거워서. 네, 농담입니다. 그래서 이제 윗머리도 이렇게 쭉쭉쭉쭉 대충 만져보면은 제 머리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감이 와요. 이게 좀 가볍구나, 여기는 좀 그만 잘라야겠다. 좀 그래서 여긴 지금 좀 많이 무겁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계속 앞머리만 자르고 있는 것 같네? 지금 많이 가벼워진 거 혹시 느껴지시려나? 여기가 많이 가벼워졌어요. 이쪽이. 여기는 더 잘라주고. 여러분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특히나 머리 같은 경우는 어차피 더 자라니까 제가 여기서 누구한테 잘 보일 일 있다고 미용실 가서 머리를 자르겠어요. 제 뒷머리. 밑에가 거의 이게 좀 물 틀기 전에 한번 닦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서걱서걱 서걱서걱 소리가 들리시나요? 오, 많이 가벼워졌어 진짜. 사실 지금 해보니까 머리를 자르는 게 아니라 뽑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머리에 살짝 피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 한번 머리를 한번 봐볼까요? 아까 처음하고 비교를 해보면 좀 머리가 많이 가벼워진 것 같죠? 뒷머리는 아직 제가 그렇게 많이 안 잘라서 뒷머리 좀 더 잘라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여기다 지금 굉장히 보이시나요? 혹시 여기가 굉장히 지금 숱이 많거든요. 여기가 좀 가볍게. 그리고 저번에 댓글 보니까 그 머리 스타일이 그래서 그런지 덱스 닮았다는 얘기가 좀 많더라고요. 아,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쪽, 어우, 가벼워졌어요. 많이 가벼워졌어요. 이쪽도 한번, 이쪽 반대편도 한번, 뒷머리하고 옆머리 같이. 살짝 제가 무슨 뷰티 유튜버 그런 거 된 기분이네요 지금. 제가 저번에 할 때 머리를 안 자르고 모르고 손가락을 잘라버렸거든요. 잘리진 않았고 이게 습관인데도 푹 파이더라고요. 그래서 손에 피가 났었어요. 많이, 많이 났었어요. 많이. 여러분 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앞머리 원래 콩을 좀 넘었었거든요. 얼추 비슷, 잠깐만 이쪽은 네, 이 정도면 뭐 어차피 넘기고 다닐 거라서 많이 가벼워졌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 일단 좀 더 기르면은 다음에 좀 더 숙달된 실력으로 한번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시도해보세요. 네, 좋습니다. 쑥가위로 머리 자르기.